지금 시각 오전 다섯 시 사십삼 분. 추워 추워요. 진짜 엄청 추워. 진짜 엄청 껴입어야 돼요. 진짜 간단하게 입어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유튜브 보고 이제 이 미터.
아, 진짜요? 오늘도 함께, 오늘 진짜 재밌게 함께.
네. 여기 와서 일월달에 제가 일 미터 십짜리.
아, 진짜요? 일 미터 십짜리 잡으셨어요? 우와, 우와, 우와. 일 미터 십을 잡으셨대요. 진짜 대박스. Very nice, oh my god. 대박. 오늘 기운을 받아서 저도 좀, 오늘 여러분 맨날 우연하게 뵀는데 오늘은 저한테 도전장을 내미신 우리 구독자님이세요. 얼마 전에 방어 스물다섯 마리 잡으셨다고 어깨 뽕이 지금 저기 하늘을 치솟고 계신 분인데, 야, 방어, 방어, 방어 하면 거제도. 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거제도입니다. 올해 또 첫 방어를 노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과연 오늘 제가 여기서 방어를 잡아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나 잡아봐라. 오늘 방신이다, 방신. 선장님, 스펙에 대해서 살짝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예, 전행력이 한 십오 킬로그램 이상 정도 되면 돼요.
십오 킬로그램.
응, 스피닝은 그냥 거의 한 만 번, 사 호 이상, 쪼꼬리들은 십팔 호.
그리고
우리 이제 이쪽 거제는 백팔십에서 이백삼십까지. 이 정도는 항상 남겨놨어요. 그래야 이렇게 딱, 어, 장력이 가해져도 풀어지는 게 없어요.
땡겼을 때 어,
뭐, 또 뭐.
식사는 하셨나요?
아직 안 먹었어요.
<laughs> 점심시간은 몇 시인가요?
몇 마리 잡는다고? 다섯 마리야.
아, 다섯 마리, 오늘 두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두 마리 잡지 못 간다.
두 마리 잡으면 집에 못 간다. 저 항상 많이 도와주시는 우리 여기 매너 조사님들.
여기는 한 개, 위는 시베리아.
아, 매너 조사님 항상 저에게 모든 걸 양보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방어 몇 번 잡아보셨나요?
대여섯 번 했거든.
대여섯 번.
저번 주도 이거 탔어요?
저번 주 그러면은 몇 마리 잡으셨어요?
대여섯 마리 잡았.
헉, 진짜요? 방어 축제가 났겠네요. 그죠? 방어 파리 하셨겠네요. 가족들끼리.
네.
어, 파티 파티.
지인들 돌아.
오늘 몇 마리 잡고 싶으신가요?
오늘 그냥 서너 마리만 잡.
서너 마리. 오.
두 마리라는데 나는 서른 마리 잡아야 되겠네.
아니 아니 서너 마리라고 했는데 옆에보다 내가 두 마리 더 잡겠다.
아, 내가 구독자요?
어, 진짜요? 오, 구독자님 고맙습니다, 진짜.
많이 돌아다니네.
많이 또 찍어야죠. 선장님은 오늘도 줄을 푼다. 따라라라 따라.
출발!
출발! 출발 여섯 시 반, 여덟 시쯤 도착할 거거든요.
우와, 우와.
자, 한번
우와, 우와. 우와, 오, 진짜 대박. 우와, 엄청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전동기를 어떻게 하는지 알죠?
어떻게 했죠? 바닥 찍고
바닥 찍으면 빠르게 두 바퀴 감고 레버 올려서 바닥 수심의 절반까지.
절반까지 하고 다시 내리고.
알면서 왜 물어봐요?
<laughs>
아무리 문어도 이 참을 수 없네.
참을 수가 없다. 여러분, 방어 가자. 방어 방신 가자.
히트!
지금 어 진짜 대박스요. 그렇게 쉬운, 쉽게 잡으면 나무가 아니지. 팔을 너무 많이 흔들어서 멀미가 날라 그래요. 바다에 끌려갈 것처럼 하더니 그게 빠지네. 아, 중간에 제가 속도를 중간에 너무 빨리 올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약간 바꿨더니 그때 빠진 것 같아요. 지금 안에 벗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몸이 둔해서 안 되겠어요. 막 너무 심하게 껴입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오늘 살, 살살이고 뭐가 없어요. 저 오늘 오늘 기대해주세요. 아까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내가 내가 와, 있다 있다! 와! 오, 뭐야 뭐야 지금! 와! 오! 와, 와, 진짜 사이즈 엄청 크다! 사이즈랑 잡으면 무조건 엄청 크네! 오! 아니 삼치래요? 사이즈 엄청 커! 미터급인데 그죠? 와, 축하합니다. 오, 화이팅! 와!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기를 받아서. 어, 너무 힘들어. 하나 더 벗어야 될 것 같아. 너무 깨울었나봐. 와, 진짜. 와, 진짜 너무 힘들어. 나온다, 나온다. 흔들어, 흔들어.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오! 오, 나이스! 진짜 지옥이다, 지옥. 흔들기 지옥. 피지컬 낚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첫 번째 관문은 흔들기 지옥. 왔다! 왔다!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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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히 맞았다! 이행시 한번 갈게요. 방어, 방, 방신이 누구인가? 어, 어, 나? 오, 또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왔다! 와! 삼치, 삼치! 오, 삼치 완전 대삼치! 히트, 히트! 히트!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삼치, 삼치. 우와, 크다, 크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진짜 대박. 맛있겠다. 삼치, 우와. 우와, 진짜 커. 와. 오, 난리, 난리, 난리. 오, 대박, 대박. 지금 장난 아니다, 지금. 오늘 밥 두 공기 먹을 것 같다. 세 공기 먹어야 돼요. 이야, 진짜 이제 한계를 뛰어넘는 것 같은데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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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릴이 빠졌어, 릴이. 잡아, 잡아, 잡아.
자, 됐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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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Oh my God, oh my God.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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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오!
줄 풀어, 줄 풀어,
줄 풀어, 줄 풀어. 와! 방어, 나는 방신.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방신. 이렇게 또 해내네요. 자, 이제 다른 포인트로 갑시다. 팔을, 팔을 잃었어요, 팔을. 팔을, 팔을 잃었어요, 팔을. 이렇게 세 팔을 낑가줘야 돼요. Very nice. 너무 쉬워. 오, 나이스 드로프. 오! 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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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야!
자, 줄 풀고, 줄 풀고.
줄 풀고! 줄 풀고! 두 마리! 두 마리! 끝났다. 와, 진짜 와! 와, 와, 나이스! 이야! 이야!
니는 그 뛰는 자세 안 나온다.
<laughs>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진짜 크다!
바디다 바디.
우와, 진짜 크다! 오! 교통사고, 교통사고! 오! 오! 왔다, 왔다! 오! 슬슬 배고플 때가 됐다니요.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전 여기 출발할 때부터 배고팠어요.
빨리 주세요. 와, 대박!
한 발, 어, 한 발 먹었다.
와, 진짜 안 돼!
히트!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와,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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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옆에 나왔다!
여기 왔다! 옆에, 옆에 왔다!
나도, 나도, 나도! 와, 여기저기, 와, 크다, 크다, 크다! 오! 화이팅! 오, 크다, 크다! 오! 오, 크다, 크다! 와, 나이스! 오, 진짜 크다! 와, 진짜 대박! 와, 진짜 대박! <laughs> 얼른, 얼른! 와, 이렇게 휘어졌어요. 너무 큰 애여가지고, 그죠? 뭐야? 뭐야? 진짜 이거 회 뜬 껍데기를 <laughs> 걸었어요. 회 뜬 껍데기를 누가 회 떠서 먹었지? 다른 배에서 회 떴나봐.
아니, 지금 해 뜨고 있잖아, 뒤에서.
아, 지금 뒤에서 회 뜨고 있어요?
그래, 님이 왔다고.
아, 진짜요?
어?
아, 진짜요? 저 왔다고 회 뜨고 있어요? 와, 부시리 부시리.
오늘, 오늘 나바타고 택배를 해준다.
와, 나무 왔다고 특별히. 우와, 대박.
네, 멀미 억수라네. 나무 왔다고 나무 얼굴 보러 왔다.
아, 진짜요?
보고 있는데 나무 텐션에 엄마 한 마리 잡으면 막 텐션이 그래갖고 막 미치겠더라 나도.
<laughs> 나무 텐션에. 이야, 진짜 우와, 수육 진짜 대박이다. 우와, 웬 케이크죠?
오늘 우리 아이 생일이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바로 그러면은 노래 한 곡 가야죠. 노래 한 곡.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행님 생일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아야, 박수.
잘 먹겠습니다. 우리 또 회를 직접 떠주셨으니까.
충도.
오늘 나본다 봐라. 항정살 주역해왔다.
음, 진짜 진수성찬이 진짜 따로 없네요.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우리 가면 몸 달라.
몸 달라요.
어우, 어우.
장난 아니죠. 음,
애들 드실 수 있나요?
음, 진짜 맛있다.
숟가락질 못하겠어.
역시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억지로 먹어야 돼. 입맛은 없어도. 어, 그죠?
그 멘트가 그거잖아.
<laughs>
입맛 없어서 먹어야 하고. 어.
음.
맛이 왜 아픈데?
우와, 진짜 대박. 누가 잡으셨어요? 와, 진짜 대박. 사이즈 얘는 몇 타 넘는데요, 그죠? 와, 진짜 점심 진짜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다. 더 이상의 태보는 없다. 간다. 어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나 먹고 나면은 꼭 잡잖아요, 그죠? 진짜 맛있다. 한 입만 더 먹고 깔끔하게 미련에서 벗어날게요.
많이 먹네, 많이 먹어. 에너지 원천이 먹는 거네.
에너지 원천이 먹는 거네. 많이 먹네, 많이 먹어. 계속 먹네. 다들 엄청 멋있다. 그죠? 우리 조사님들 진짜 멋있다.
기필코 끝내 이기리라. 어, 진짜. 어! 대박! 오, 크다 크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겼네. 삼 대 이로 역전이네.
아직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직 안 끝났지 아직.
오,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사이다가
화이팅! 축하합니다. 오, 또 왔다. 오, 오, 날렸다. 내가 낚시를 위해 운동을 하고 있다. 피지컬 낚시. 오, 크다 크다.
어마어마하다. 크다, 진짜 크다. 이 미터 온다.
오, 크다 크다. 오, 와, 진짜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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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유,
오, 진짜 대박. 우와, 대대 대대방어 아니에요? 와, 진짜 대박. 와, 부시리 진짜 크다. 와, 와. 아까 제가 잡은 게 이거보다 조금 작죠?
아, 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그죠? 와, 진짜 대박. 내 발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 얘 너무 크다. 진짜 크다. 수고하셨습니다. 두 시간 동안 가도록 할게요. 오! 이야, 대박스 대박스. Oh my god. 야, 진짜 미터씩 부시리 잡으셨어요. 오, 진짜 대박. 우리 함께 있던 조사님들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정말 오늘 구독자님도 함께 했지만 정말 오늘 처음 뵙는 구독자님도 함께 많이 있어요. 우리 또 오늘 처음 인사해 주셨던 저번에 일 미터 십 딱 요만한 거 잡으셨대요. 어떨 때는 이제 큰 거 잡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작은 거 잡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와, 지금 시각 네 시 오십오 분. 근데 오늘 지금 뒤에 고장난 배를 끌고 천천히 오느라고 조금 늦어졌어요. 이렇게 서로 돕는 모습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저기 뒤에가 고장난 어선인데 저기 사람 많이 타고 계셨네. 어, 진짜 매너조사님도 진짜 너무 대단하시다. 진짜 대단하시다. 와, 축하합니다. 진짜 아까 엄청 잘 잡으시더라고요.
아이고, 운이 좋은 거죠.
아, 진짜 대박. 실력자, 실력자. 맞아, 맞아.
집 나온 사람 마냥.
우와, 우와. 고맙습니다. 오늘 매너조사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갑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역시 멋쟁이. 사이다호에 사이다가 별로 없고 콜라만 있다는 이야기가 속출해 있더라고요. 먹을 복이 있네요.
응.
어, 완전 대박이죠. 저 일부러, 저 일부러 두 바, 두 마리밖에 안 잡은 거예요.
고기 잘 넣을 때 안 나오고. 아, 일부러 다른 사람들 밀어줬네.
네, 그리고 손질비 많이 나오잖아요. 아, 네, 그냥 딱 먹을 딱 만큼만 딱 잡는 거지.
아, 그렇지. 리벤지 하러 와야지.
리벤지, 리벤지. 언제나 리벤지는.
겨울에는 한 두 번 와야 돼, 원래.
그럼요. 어, 네.
고생했어요. 조심 잘 가고.
네, 진짜 두둑히 가네요.
안 삭갔다, 뭔가.
두둑히. 지금 승리자의 지금 너무 거만하신 모습 아니에요? 네, 진짜.
아유, 그, 그, 그.
선장님에게 여쭤보시면은 선장님이 알려주세요. 여기서 십 분도 안 걸리는 곳에 손질을 해주시는 곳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키로에 얼마나 하나요?
저희는 마리로 합니다. 보통 만 원, 이만, 삼만, 사만 이래 나갑니다. 제일 작은 거는 저희가 또 서비스로 또 좀 해드리고.
해드리고. 우와, 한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한 마리 뜨면 이렇게 나오네요.
네, 한 마리.
우와, 진짜 대박이다.
이제 이렇게 나오, 이렇게 나오면, 아, 이제 이렇게 사이즈 맞게.
우와. 와, 진짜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다. 진짜 엄청 귀엽다.
이제 김장하기 전에
음, 사장님 이 무 진짜 맛있어요.
드셔, 드셔봐.
와, 진짜 대박이에요. 사장님 다섯 개만 팔아주세요.
아, 다시 싸가요.
아니, 아니요, 팔아주세요.
확실하게 두 마리는 택배로 광주 내일 보낼 거예요.
오.
나만 먹어? 친구들도 먹어야지.
오, 진짜 오늘 진짜 너무 반가웠습니다.
예.
진짜 오늘 진짜 너무 반가운 미소를 맞아주시고 저한테도 계속 아, 그렇게 너무 심하게 하지 마, 진짜 뭐 맡겨 막 계속 그러시고. 다음에 또 뵐게요.
원래 뭐 회를 맛있게 하려면 해동지 싸가지고 저렇게 숙성을 딱 시켜놔야 돼.
어, 숙성을 냉장고에.
예, 어종마다 숙성 시간이 다 틀려요. 이게 뱃살입니다.
뱃살.
예. 이거는 정말 맛있어요.
오.
그리고 이 아이스팩, 이게 지금 뚱뚱하죠. 손님들 이렇게 서비스로 해주려고 이제
네.
어, 물을 더 많이 넣은 거네.
물을 많이 했는데 이거 절반 회살에다가 이게 싸가지고 싸가지고 이제 회 끓일 때 시원한 거 해가지고 하면은 그건 정말 맛있어요.
아, 어, 싸가지고, 이거 싸가지고. 얘는 이제 부실이네요.
해동지가 수분을 빨아당기거든요.
어,
수분을 빨아당기면 비린내가 사라져요. 흰살 생선도 있고 다 틀리잖아요.
네.
네.
일반 그 사람들이 선호하는, 예를 들어서 이제 광어를 한다. 광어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있어도 살이 더 좋아져. 기본 삼십 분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
이 번 삼십 분, 맞아요.
예.
이렇게 나고 하니까.
우와, 진짜. 어, 다음에 또 뵐게요. 어, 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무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
예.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예.
안녕히 가세요.
네, 일로 나가, 나가도 되는구나.
네.
진짜 지금 우리 구독자님께서 차에 나무튜브 사인을 해달래요. 이거 진짜. 아니, 후회 안 하시겠어요?
아, 후회가 어딨어요.
유성이니까.
한 방에, 한 방에 해결해야 되네요. 한 방.
<laughs> 어, 팔이 아니고 나무예요, 나무.
파리 그렸어요? 아니구나. 아, 나무였구나. 네.
어.
자.
오.